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엔유비에스입니다. 한 달간의 이슈를 정리하는 십일월 뉴스데스크 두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십일월 십칠일 대학본부 일 층 국제회의실에서 이천이십이 학년도 총학생회 후보자 정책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총학생회 선거에는 총 두 개의 선거운동본부가 출마했습니다. 현장에 직접 나가 후보자들과의 간단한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지난 십일월 십칠일 대학본부 일 층 국제회의실에서 이천이십이 학년도 학생자치기구 총학생회 후보자 정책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학생자치기구 선거에는 다음 선거운동본부와 위드 선거운동본부, 총 두 개의 선거운동본부가 출마했습니다. 간담회는 일 부와 이 부로 나누어 총 세 시간가량 진행되었습니다. 일 부에서는 후보자 간 질의응답 형식의 토론이 이루어졌으며 이 부에서는 각 단과대학 회장 및 비상대책위원회 위원장의 질의가 있었습니다. 뒤이어 신청을 통해 선발된 삼십 명의 일반 학우들이 간담회장에 직접 참여하여 질문과 답변을 주고받았습니다. 케이엔유비에스는 정책간담회 이후 입후보자들에게 출마 동기, 우선 시행 공약 등에 대해 물으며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하게 된 계기는 제가 학생회 시절을 겪으면서 제가 정말 하고 싶었던 사업들이 되게 많이 생각이 났었습니다. 그리고 학생회만이 할 수 있는 사업에 대해서도 많이 고민을 했었고, 그러면서 뭐 총장 간담회나 뭐 e스포츠 대회나 다양한 사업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정말 학생회가 보람차고 뿌듯하다고 느꼈고, 그리고 추가로 제가 총학생회장이 되면서 저희 총학생회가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러한 대학이 무엇인지 저희가 같이 함께 학우분들과 만들어가고 싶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가장 먼저 저희가 시행하고자 하는 공약은 기숙사 통금 시간 조정입니다. 어, 기숙사를 사는 학우분들이 되게 많으시고, 그다음 저희가 실제로 기숙사 관리 행정실에 찾아가서 얘기도 나눴고요. 그다음에 되게 기숙사 때문에 많이 불편해하는 학우들을 많이 보아서 저희가 당선이 된다면 기숙사 통금 조정부터 가장 먼저 시행하고 싶습니다.
현재 코로나로 인해 코로나 이전 진행되었던 행사들의 명맥이 끊어졌습니다. 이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누려야 할 혜택들과 즐거워야 할 생활 생활이 사라졌습니다. 저희 위드 총학생회는 이러한 사태를 속히 해결하여 학우분들에게 좋은 추억을 선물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남은 학생자치기구 선거 일정으로는 선거운동과 투표가 남아있습니다. 오는 이십삼일까지 선거운동이 진행되고 이십사일 오전 아홉 시부터 이십오일 오후 여섯 시까지 이틀간 투표가 진행됩니다. KNUBS 박다은입니다. 선거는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이틀간 진행됩니다. 학생들의 목소리를 한데 모아 대변하는 자리인 만큼 공주대학교 학우분들의 소중한 한 표 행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정책간담회 전체 영상은 KNUBS 유튜브 채널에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십일월 십칠일 공주대학교 역사박물관에서 문화가 있는 수요일 단청 만들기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공주시와 연계하여 준비한 이번 행사는 공주 시민뿐만 아니라 공주대학교 학우분들에게 박물관을 알리고 문화체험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하여 준비되었습니다. 나현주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십일월 십칠일 공주대학교 역사박물관에서 학교 구성원과 공주시민을 대상으로 문화가 있는 날 단청 그리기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학생들이 박물관에 있는 문화자원 콘텐츠를 향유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자 기획됐습니다.
이번에 박물관에서 기획한 문화가 있는 날 수요일에 단청 행사는 어, 박물관에서 갖고 있는 다양한 문화 콘텐츠를 중심으로 해서 학생들과 문화활동을 향유하고 싶어서 기획을 했습니다.
직접 단청 문양을 만들어 본 참가자들은 이번 행사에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평소에 그 도시재생지원센터에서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관리하고 모니터링하는 입장에서 있다가 직접 하는 입장이 되니까 또 재미도 있고 많은 걸 느끼게 됐습니다. 앞으로 공주가 또 문화도시를 현재 추구하고 있는 입장에서 이런 어떤 보편적인 문화 어떤 예술 활-, 체험 활동이 좀 더 많이 활성화됐습니다.
한편 공주대학교 역사박물관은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십이월 십오일까지 매주 수요일 저녁에 방과후 박물관 학교, 자수로 만나는 공산성과 백제의 문양 강좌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KNUBS 나현주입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문화 콘텐츠가 제공될 예정이라고 하니 우리 학교 박물관에 더욱 많은 발걸음이 오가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프린세스 앞 공원화 작업에 이어 작년부터 시작된 인문사회과학대학 증축 작업도 마무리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공주대학교는 이 밖에도 공주대 특수학교 신설, 캠퍼스 둘레길 조성 등 다양한 건설 사업을 계획 중에 있습니다. 강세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우리 학교 시설과에서는 교육시설 확충 사업과 교육환경 개선 사업을 적극 추진 중입니다.
원성수 총장님이 이제 칠 대 총장님으로 이제 취임하시면서 충남 세종의 대표 국립대학, 그죠? 그렇게 슬로건도 바꾸시고 더 나아가는 공주대학을 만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계세요. 그 중에서 이제 우리 시설과와 관련된 교육시설 확충 사업과 교육환경 개선 사업에 이제 많이 노력을 하시는데.
최근 완공된 카페 프린세스 앞 공원 명칭 공모 결과 최종 마루공원으로 확정되었으며 지난 십칠 일에는 우리 학교 교직원 밴드 서랍 속 기억이 가을맞이 버스킹 공연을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뿐만 아니라 국내 최초 국립대학 부설 특수학교가 옥룡 캠퍼스에 신축될 예정이며 공주시와 협력사업의 일환으로 신관 캠퍼스 내 총연장 오 점 삼 킬로미터의 자연 친화적인 둘레길이 금년 십이월 완성을 목표로 공사 진행 중에 있습니다.
한편 인문사회과학관 리모델링 마무리 공사가 한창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까지 국립공주결핵병원이었던 인문사회과학대학 건물이 이천이십 년부터 증축 및 리모델링 공사를 시작함에 따라 인문사회과학대학과 경영행정대학원이 세종 한민족교육문화센터로 이전한 바 있는데 현재 바닥 왁스 코팅 등 마무리 작업을 진행 중에 있으며 이천이십이 년에는 리모델링이 마무리된 인문사회과학대학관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KNUBS 강세영입니다.
계획 중인 사업들이 모두 성황리에 마무리되어 학우분들이 보다 쾌적한 학습 및 생활 환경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십일월 구일부터 십일까지 이틀간 우리 학교 의류상품학과에서 플리마켓을 개최했습니다. 이를 시작으로 십이월까지 다양한 예술 전시 및 공연 행사들이 개최될 예정입니다. 이번 뉴스에서는 행사를 마친 필담과 서예 연수회와의 인터뷰를 담았습니다. 김윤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공주대학교 각 동아리들의 행사가 본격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행사는 전시회, 공연 등으로 다양합니다. 필담은 십일월 십오일부터 십육일까지 대학본부 앞 잔디밭에서 전시회를 진행했습니다.
시 인쇄하고 기념품 제작하는데 삼 주에서 한 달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저희 필담은 시를 좋아하고 시를 나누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동아리예요. 그래서 혹시 시를 쓰는 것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예연수회는 십일월 십육일부터 십팔일까지 백제교육문화관 일 층에서 전시회를 진행했습니다.
보면은 회원분들이 입부를 하시는 원인을 보면은 잘 써서 기존에 썼기 때문에 오시는 분들보다도 신기해서 새로다, 새롭다 보니까 경험을 하지 못했다 보니까 한번 경험을 해보고 싶어서 오시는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런 분들조차도 저희는 다 포용을 하고 있으니까 잘 쓰시든 잘 쓰지 못하시든 간에 흥미만 있으시면 누구나 다 방문을 하셔서 원하시는 것이 쓰고 싶은 것이 다 쓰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프는 십일월 이십칠일 산학협력관 일 층 강당에서 정기공연을 진행합니다.
그동안 작은 행사들은 조금 해왔지만 이제 많은 관객분들과 만날 수 있는 정기 공연은 이번이 정말 오랜만이라서 저도 뜻깊고요. 특히 이번 정기 공연 처음 하는 사람들이 그래서 많이 설레하고 있습니다.
가시나무새의 일 차 정기공연은 십일월 이십육일 여섯 시, 이 차 정기공연은 십이월 사일 일곱 시에 산학협력관 일 층 강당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저희 동아리는 밴드 동아리라고 해서 무조건 막 밴드 음악만 하는 것도 아니고 정말 다양한 음악들을 추구를 하고 있거든요. 정말 마음 편히 들어오셔서 지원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연도 올해 초부터 계속 준비를 해왔기 때문에 정말 이번 공연에 꼭 많이 많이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십일월 이십오일에는 꾼의 정기공연, 십이월 일일에는 봉황의 정기공연, 십이월 삼일에는 돌체의 정기공연, 십이월 오일에는 어울림의 정기공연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십일월 삼십일부터 십이월 일일까지 포커스 앤 클립 전시회, 십이월 구일부터 십이월 십일까지 예술놀이방 전시회 또한 진행됩니다. KNUBS 김윤지입니다.
가을에 걸맞는 다양한 공연 및 전시 덕분에 눈과 귀가 즐거웠던 십일월이었습니다. 앞으로 진행될 행사들도 많은 학우분들께서 즐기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케이엔유비에스는 공주대학교의 발전과 학우 여러분의 알 권리 보장을 위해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취재 및 보도가 필요한 이슈가 있다면 언제든 제보 바랍니다. 지금까지 KNUBS 뉴스데스크 아나운서 박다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학우 여러분 고맙습니다.